네, 한빛레이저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장교수입니다. 오랜만에 한빛레이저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한빛레이저 이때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손절가도 말씀드리고 중간에 한 번 더 태워드린 적도 있었어. 근데 오늘 보시면은 이 그림을 보고 봤을 때 question, 과연 유리기판. 네, 유리기판으로 해서 레이저로 해서 만드는 거예요. 자, 한빛레이저가 우리 국내에 유일하게 레이저 글로벌한 기업이죠. 그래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다가 쭉 빠졌었는데 지금 이 그림을 놓고 봤을 때는 좀 수상하지 않습니까? 딱 봐도 이건 세력입니다. 네, 차트에서 놓고 봤을 때 세력을 찾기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보통 어떤 게 세력이지? 뭐 거래량만 모아지면 세력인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3분봉으로 놓고 딱 봤을 때 오늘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끌어당겨서 올려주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걸 차트적으로 기술적 분석으로 우리가 한번 풀이를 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 한빛레이저 지금 여기서 세력들이 장난질 치고 개인들의 물량을 딱 기대 심리로 해서 다시 가져가기 위한 지금 움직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요 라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꼬리 달고 있는 요 라인이 바로 이때죠. 이때 공포심으로 인해서 다들 이 자기 본전 심리라고 해야 될까요? 이 본전 심리를 다 가지고 가는 요 라인이 들어가는 겁니다. 요렇게 해서 들어가서 개인들의 물량을 싹 다 걷어가려고 하는 속셈이 여기에서 나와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처음에 모든 거를 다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해요. 어디 한 군데만 딱 놓고선 섹터를 바라보는 그런 기업이 아니라 반도체면 반도체, 뭐 자동차면 자동차, 2차전지면 2차전지, 뭐 2차전지, 자동차, 반도체 할 거 없이 모든 걸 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아주 미세한 레이저 로 할 수가 있는 거죠. 한빛레이저 홈페이지 다들 들어가 보셨나요? 제가 이전에도 이 레이저에 대해서 산업 분야 이렇게 해서 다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레이저 개발을 하고 자동화 설비를 하고 임가공을 하고 이런 것들, 자동차, 배터리, 반도체에 대해서 모든 걸 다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건데 이번에 정말 집중되어 있는 게 유리기판이 왜 집중될 수밖에 없냐? 유리기판. 네, 유리기판이 왜 집중될 수밖에 없냐면은 작년에 HBM으로 써야 되는데 이 HBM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여러 가지 층을 쌓아서 이거를 얇게, 정말 이렇게 얇게 만들어 가지고 하나의 메모리 칩으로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발열이 굉장히 많이 되겠죠. 뭐 IC라든지 CPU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나 이 HBM 메모리 칩 같은 경우에는 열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이 열 발생하는 것 때문에 기존에 있던 플라스틱 기판은 녹아내릴 수밖에 없어서, 그래서 이번에 좀 MLB 쪽으로 들어가서 이수페타시스라든지 필옵틱스라든지 여러 가지가 되어 있는데, 그거를 바로 이 한빛레이저에서 이번에는 그 유리기판 공정에 들어갈 수 있는 장비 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이 한빛레이저는 장비, 소부장 중에서도 장비죠. 장비로 들어가는 거라서 원래 신규 설비를 하나를 만들어서 구축을 하려면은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걸 눈치를 딱 채고, 아, 이제 뉴스도 나왔겠다. 공지 떴겠다. 뭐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뭐 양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히 유리기판, 이 유리기판은 빼놓을 수가 없는 지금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이 타이밍에 누가 움직였냐? 바로 세력들이 움직인 거죠. 자, 지금 이 세력들이 움직였다라는 거를 놓고 봤을 때 어떤 모습을 보고서 확인을 할 수가 있냐면, 이 거래량뿐만 아니라 밑에 MACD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현재 매물대를 확인을 해서 보면은 우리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움직여야 되는지 확인도 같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데, 이 구름대 형성에 대해서 같이 움직여지는 부분이랑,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 차트 툴에서 간단하게 이런 부분들로 한번 볼 수가 있어요. 작년에 올랐을 때 기준이 아니라 떨어졌을 때 요 같은 라인 쪽이랑 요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 놓고 보면 어떻습니까? 내려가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다들 손실이라는 거예요. 손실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 최고점인 18,580원에서부터 가지고 계시는 분들, 특히나 여기에서 어느 정도 손절가를 제가 잡아드렸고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를 낮춰서 손실을 수익으로 변환시킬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많았던 그런 한빛레이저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8,300원 손절가 잡아드렸을 때도 그때도 뭐 <laughs> 좀 더 기다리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때 8,300원 손절가 이후에 여기 자리가 왔었죠. 8,300원이라고 하면 요 정도 라인이에요. 그쵸? 자, 요 정도 라인입니다. 8,300원. 그때 잡았을 때 8,300원, 예, 요 정도 라인입니다. 여기 걸치고 있죠. 그때 제가 손절가를 8,300원 잡아드렸거든요. 작년 거의 한 1년이 넘었어요. 요 구간을 보시면은 작년 3, 4월에서 8,300원 손절가를 잡아드렸을 때 어느 정도 내가 회복으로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지고 나서 더 이상은 한빛레이저 말씀하시지 마세요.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그런 종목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와서 좀 요청이 많이 들어왔어요. 한빛레이저 어떻게 다시 안 될까요? 여기다가 계속 물을 태우다 보니 손실이 큰데 이 손실로 어떻게 다시 한번 계좌를 복구할 수 없을까요? 라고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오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한빛레이저를 가지고 다시 한번 오게 됐습니다. 이 유리기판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왔을 때는 어느 정도 확실한 계약건이 있겠죠? 네.
네, 한빛레이저에 대해서는 설비 계약에 대해서 들어가 있는 현재 사실이 확인된 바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부분들 놓고 봤을 때 절대로 이게 털리면 안 되겠죠. 이 꼬리를 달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털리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냥 내리꽂을 음봉, 음봉, 음봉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어떤 게 바로 내 계좌가. 근데 나중에 다시 이게 내려가는 차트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내려가지 않고 올라가는 차트더라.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여기에서 손절을 쳤는데 다시 여기에서 잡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되면 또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차트를 놓고 봤을 때 내가 한 요 정도에서 매도를 했어요. 근데 한빛레이저 더 올라간대. 지금 이 꼬리 봐봐. 장난 아니지? 윗꼬리 쭉 내리고 아랫꼬리 살짝 달면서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형상을 놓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세력의 속임수라는 거예요. 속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어느 정도 조금 눈여겨봐야 되는 거고 오늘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요. 지금 전체 시장을 놓고 봤을 때는 한번 볼까요? 시장을 놓고 봤을 때는 미국장 어떻게 끝났습니까? 미국장. 그쵸? 대부분 M7이 대부분 빨간색이에요. M7이 빨간색이고 이게 여러 가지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섹터를 좀 놓고 봤을 때는 섹터를 놓고 봤을 때 지금 전력, 설비, 반도체, 유리기판 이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장인데도 불구하고 코스피, 코스닥은 지금 다 하락이 떨어졌죠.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한번 언급을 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내용으로 놓고 봤을 때 이 코스피, 코스닥 이 지수에 대해서 텔레그램 방에서도 얘기를 해드렸었고, 이 움직임에 대해서 누구보다 빨리 캐치를 하고 실시간으로 적용을 해서 이 장 상황에 대해서 캐치를 해서 움직이셔야 되는 부분이신 거예요. 이 장교수의 수익 전환 계좌 복구 반입니다. 여러분 들어오세요. 그냥 편하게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터치하시고요. 첫 번째 링크 누르시면은 문자 발송, 문자 발송 제 영상을 보신 분들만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끔 승인을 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나 다 제 정보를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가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종목도 드립니다. 유한양행 어떻습니까, 여러분? 작년 8월 달에 제가 다뤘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렸죠? 한 번 더 먹었죠? 지금 현재 이 재료가 확실하게 있고 장 상황이라든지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확실한 정보가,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력으로 여러분들께서 정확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욕심내시면 절대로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욕심내시고 갖고 있다가 오히려 예를 들어서 한 15% 수익을 볼 건데 난 한 3%밖에 수익을 못 봤다. 근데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갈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절대로 안 되겠죠. 이런 부분들까지 같이 체크하면서 움직여 주셔야 되시는 부분인 거 꼭 한 번 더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좀 더 이 한빛레이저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좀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처음에 IPO 상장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눈여겨보고 좋아하는 종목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 하염없이 하락을 하는 가운데에서 이렇게 세력의 움직임이 발견을 됐을 때는 나는 어느 정도 체크를 하고 움직여 봐야겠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빼놓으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죠. 네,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도 드시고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갖고 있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를 손절을 해야 되는 건지, 목표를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 건지 종목을 좀 주세요 물어보시는데 제가 하나하나 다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이게 제가 이번에는 카톡방을 또 오픈을 합니다. 완전히 무료방으로 오픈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저 장교수와 함께 주식으로 내 돈 지키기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 집중을 하시면은 정말 제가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매수 매도 사인을 하고 있고 공부도 하고 소통을 하는 방이니까 이쪽으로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돈 나가는 건 하나도 없어요. 100% 무료방이기 때문에 입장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입장하시는 방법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 그리고 이 밑에 링크가 두 개가 있거든요. 첫 번째 링크가 문자 발송하는 이동되는 그런 전송하는 링크고요. 두 번째 링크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 텔레그램 방의 링크입니다. 터치 세 번만 하세요. 제목 밑에 더보기 터치 그리고 여기 링크 터치 하면은 자동으로 핸드폰 문자 발송하는 게 나와요. 010-4027-1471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단타도 하실 수가 있고 좀 당투도 하실 수가 있고 솔직히 상한가를 매일매일 하는 거는 불가능하죠. 근데 그 상한가를 이용하실 수 있는 한 달에 넉넉하게 한 내가 갖고 있는 전체적인 수익을 15%에서 한 17% 이상, 20% 정도까지는 가능하고요. 이거는 평탄적으로 가져가시는 거고 그 이외에 장기로 가져가시거나 아니면 히든 종목도 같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정말 좋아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게 미국 영웅문이거든요. 이게 USD 차트예요. 차트만 보세요. 이거 ETF고요. 반도체 2배 레버리지죠. 이게 추천을 제가 굉장히 많이 드렸었는데 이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주봉으로 이렇게 좀 보게 되면 보시면은 여기에서 정배열로 들어가야 된다. 우상향을 들어가면서 한 번 더 이평선이 61선, 121선 뭐 요렇게 21, 15 이렇게 들어가고 정배열로 되어 있어요. 우측을 향하고 있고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걸 정상 하게 되면 이렇게 쭉 같이 올라오는 거를 한번 쭉 쳐다봅니다. 정확하게 21타점 올라갔다가 다시 한 번 더 이 부분에 대해서 11선에 대해서 누르는 저점, 다시 한 번 더 눌러지는 여기 부분, 이 매수 타점, 다시 한번 이게 급격하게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이게 겹치는 부분과 이동되는 부분, 이 11선이 왜 들어가야 되냐면 오름폭이 좀 가파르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절대로 이때는 21선이 닿지 않을 거다. 그래서 중간 정도에서 들어갈 수 있는 부분까지 체크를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오릅니다. 예, 타점이 이런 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흘러갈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완벽하게 우상향으로 올 수 있는, 수익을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이게 이평선 부분에 대해서도 내가 체크를 하면서 가져갈 수 있게끔 정확하게 공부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거래량과 뭐 다른 지표라든지 이런 걸 모르는 걸 다 복합시켜가지고 들어가는 거라서 한 달에 최소 10에서 15% 이상은 어렵지 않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같이 공부를 하면서 이끌어갈 수 있게끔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더보기 파란 색깔 링크 터치 누르시고 전송부터 누르시면 되세요. 예, 그럼 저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제 정보 다 가져가세요. 저한테는 단순하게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좋아요. <laughs> 네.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직도 안 누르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또 하나 보시면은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서도 많이들 지켜보고 계셨을 거예요. 테슬라도 빠졌다가 다시 한번 들어가겠죠. 이게 시작했을 분봉, 일봉으로 놓고 봤을 때도 음봉 캐트를 다 잡아먹고 장악하는 구간들이 있어요. 거래량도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음봉 캔들 거래량보다 양봉 캔들 더 많아야 되겠죠. 이게 상승 장악형 캔들이에요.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는 한 주가 완성되는 주기 때문에 요것도 굉장히 많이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에서 갭상승 크게 한 부분, 요 부분에 대해서도 들어가는 부분 찾기가 조금 힘든 부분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기업에 대해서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다른 지표도 봐야 되고 이 흐름에 대해서 재료라든지 다 보고선 찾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잘 못 찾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저는 이걸 업을 하고 있어서 정말 들어갈 수 있는 구간만 완벽하게 찾아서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아까 제가 이 USD도 마찬가지로 주봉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재무제표를 봐야 되고 여기에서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떨어지는 데에서 이 close 되는 부분에 대해서 하락을 할 수 있을 건가 올라가실 건가. 여기 보면은 반대잖아요. 반대로 들어갈 때 움직이는 부분에 대해서 보고 들어가는 건데 이런 부분들을 다 보고 들어가는 거라서 웬만하면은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주봉은 한 주가 완성되는 오늘 같은 날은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는 거예요. 한 주가 끝나고 월요일이 시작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꼭 체크해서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 지금 이 비슷한 게 삼성전자에서 나왔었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떨어지고 많이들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장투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속들이 많이 쓰리실 거예요. 그래서 물론 오랫동안 뭐 10년, 20년 갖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평단가가 낮아서 뭐 아직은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내가 테슬라처럼 미국처럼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 국장의 경우에는 지금 우리 동학개미 죽어라 죽어라 하고 있습니다.
서학으로 많이들 이동을 하죠. 그래서 근데 국내장 정말 재밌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딱 한 가지만 놓고 말씀드리면 우리가 오늘 놓고 보는 바로 이 한빛레이저만 놓고 봤을 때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할 수 있는 이 구간 분봉으로 볼까요? 제가 간단하게 3분봉으로 보겠습니다. 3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오늘 17일이에요. 그죠? 17일에서 장이 시작되고 팡팡 튀죠. 3분에 한 번씩 이렇게 팡팡 튀어가서 올라가고 이게 최고점이 5,170원까지 올라갔었어요. 11시 24분에. 이렇게 슬금, 솔직히 어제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가 오전에 그냥 장 시작하자마자 튀어 올랐어요. 요거는 이제 종가 베팅이라든지 장전에 베팅을 했을 경우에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이 많고 거래량이 몰렸기 때문에. 근데 이 그림과 지금 오늘의 놓고 봤을 때 차트를 놓고 보면은 그림이 상연하게 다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거래량을 깔고 가기 위한 세력들의 속임수가 있다는 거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되고, 본전 심리를 이용하는 이 개인들의 본전 심리, 여기에서 지금 꼭대기에서 혹은 여기에서 꼭대기에서 걸렸을 때 개인 심리에 대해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딱 요 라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까지만 딱 올리고 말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움직이는 거를 미리 알고 실시간 대응을 해야지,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실시간 대응입니다. 실시간. 필수입니다. 그렇지만 일상생활을 하고서 내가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주구장창 차트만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제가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게끔 여러분들께 이 텔레그램 방 오픈해드렸다고 말씀드렸죠. 이 텔레그램 방에서 편하게 수익 보시면 돼요. 뉴스 보시면 되고 알람만 켜놓으세요. 그럼 놓치는 일 없게끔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연결돼서 100% 무료로 진행하고 저한테는 단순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 라이브 방송 진행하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켜가지고 많은 분들이 라이브 방송 기다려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텔레그램 계시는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으로 라이브 방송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움직일 수가 있을 겁니다. 한빛레이저 오늘 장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2시 한 40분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여기서 끝나는 종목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유리기판, 필옵틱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앞전에 필옵틱스 사인 드렸죠? <coughs> 감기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laughs> 네, 필옵틱스 요거는 좀 갑니다. 많이 올라갈 거예요. 한빛레이저 같이 타고 갑니다. 못해도 이 8,000원 선 라인까지 다시 회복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여기까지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중간에 당연히 조정이 와질 수도 있고 조정이 올 수도 있고 조정이 올 수밖에 없죠. 이 N자 파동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N자 파동. 이게 어떻게 되냐. 자, 주가가 재료를 타고선 쭉 올라갑니다. 근데 어느 정도 매물이 모이면 떨어져요. 다시 한 번 더 쓸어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는 게 N자 파동. 바로 지금 그 형태를 그려질 수 있는 그 라인이라는 거예요. 지금 한 번 더 눌러줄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인 거고, 이 구간을 놓고 봤을 때는 지금 N자 파동 이제 시작이다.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단계 더 올라간 다음에 한 요 정도에서 살짝 눌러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타점, 타이밍이 무엇보다 중요한 거고요. 내 계좌를 지킬 때 한 가지 생각을 해보시면 딱 한 가지 요점 말씀드릴게요. 자, N자 파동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여기에서 팔고 여기서 다시 사느냐? 아니면 여기서 못 팔았어. 그러면 어느 정도 중간점에서 팔고 다시 한 번 더 사느냐? 아니면 한 번 더 여유가 있다. 시드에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 한 번 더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 낮춰가지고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로 올릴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대해서 선택하면 제일 좋은 게 올라갔을 때 팔고 떨어지면 다시 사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이거 구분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솔직히 주식이라는 거는 하느님도 몰라요. 네, 미래는 하느님도 모릅니다. 그 누구도 몰라요. 100%라는 거는 없어요. 그쵸? 제가 단타 그 보조지표 그 설명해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모든 지표를 같이 복합, 복합, 복합해서 더한 다음에 올린다고 하더라도 100%의 적중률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80% 적중률을 가지고 움직이는데 나머지 20%에 대한 리스크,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이 현 상황이라든지 움직임 모든 걸 같이 놓고선, 그리고 시드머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선에서 털고 있을 수 있는 욕심 부리지 말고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심리라는 거죠. 그리고 1월달 이번 다음 다음 주면은 오늘이 1월 17일이죠. 금요일 1월 17일입니다. 다음 주 이제 열흘 뒤면 제 생일인데 <laughs> 제가 이제 명절 바로 앞에 대체 공휴일 날 생일이네요. 네, 그래서 명절 선물 여러분들께 안겨드리려고 준비해놨거든요. 예, 꼭 좀 다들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많은 분들께는 못 드려요. 물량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바로 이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중장기 좋아하시는 분들 있을 거고, 단타 매매와 이 수익 볼 수 있게끔 제가 굉장히 요즘 변동성이 너무 심해요. 네.
그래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에 대해서 핸드폰과 PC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 더 많은 보조지표들 어떻게 해야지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이 현재 고점인지 아니면 이 저점인지 알아볼 수 있는 내용까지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고요. 일단 MACD 이 지표를 설정을 하는지 한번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바로 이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하게 차트 기준선을 돌파를 하고 어떻게 떨어지는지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보조지표 하나로 100%의 상승과 하락을 나타낼 수가 없어요. 한 80% 이상 정도 확률이 나오는데 나머지 20%에 대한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거를 보완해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지표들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체크가 되어 있으니까는 바로 이 번호 010-4207-1471 번호로 지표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번호는 010-4207에 크게 써드릴게요. 010-4207-1471 이걸로 이 지표가 필요하다. 나도 한번 장교수처럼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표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놓은 꿈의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수익을 내면서 목돈 만들기 가능할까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네, 솔직히 하루에 뭐 한 30% 이상, 20% 이상, 15% 이상을 가겠다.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laughs> 불가능하죠. 네, 정말로 내가 이렇게 한다고 거짓말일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솔직하게 뭐 5%, 2.8%, 1.5% 다양하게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주식은 복리식이라는 거 너무 잘 알고 계시죠? 하루 최소 3% 이상, 20%도 가능해요. 충분히. 물론 상한가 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상한가 가는 종목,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1년 365일 중에서 365일 전부 다 상한가 가지 않는 종목이 없는 날은 단 하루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거를 우리가 이용을 해야 되는데 바로 이 30%를 목표를 해서 달려가는 게 아닙니다. 미리미리 들어가는 게 너무 좋겠죠. 네, 그렇지만 단타, 바로 이 단타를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저도 일종의 단타쟁이기 때문에 단타를 너무 좋아합니다. 적게 먹고 쌓아서 계속 가져간다면 물론 이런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물론 뭐 따로 돈 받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100% 무료로만 진행을 합니다. 010-4207-1471 번호로 정보라고 보내주시고 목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실상 내가 매일매일 히든 종목, 목돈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을 받을 수는 없지만 여기에서 바로 뭐를 예수금을 만들 거예요. 만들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중요한 거는 내가 보유한 종목을 가져가야 되잖아요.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결 방안을 찾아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는 거 전화번호 외워야 되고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링크 하나 만들었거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제 영상 제목 터치하고 하단에 링크, 파란색 링크 두 개가 있죠. 예, 발송 버튼만 누를 수 있게끔 전화번호 010-4207-1471 번호와 문의라고 자동으로 뜰 거예요. 거기다가 정보라고만 써주시면 되세요. 제 영상 하단에 제목 터치, 그리고 첫 번째 링크가 모바일 링크, 두 번째 링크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예요. 예, 첫 번째 링크 누르시면 자동으로 휴대폰으로 하실 거니까 발송 버튼만 누르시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 카카오톡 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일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장교수 수익 실현 목돈 만들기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이 여기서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정말 수익 감사합니다. 뭐 이런 내용들 쭉쭉쭉 나와 있고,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정보라든지 여기 보시면은 8월 21일 날 유한양행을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보내드려서 지금 현재 유한양행이 어떻게 됐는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종목 추천과 그 실시간 타점까지 같이 잡아드리면서 그 정보도 같이 가져가면서 편하게 인증도 해주시고 저한테는 딱 한 가지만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바로 수익 보셨으면 이렇게 사실 이 계좌들도 다 제 계좌가 아니라 앞전에 저한테 이제 같이 문의를 주셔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인증을 해주신 거예요. 예, 여러분들도 저한테 이렇게 간단하게 개인정보는 다 가리니까 안심하시고 인증해 주시면 정말 뿌듯하게 그 보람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텔레그램방 입장도 신청해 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자동 승인되니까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텔레그램 방에도 많은 분들께서 정보를 가져가고 계십니다. 네, 제 개인 정보고 개인 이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아무나 다 들어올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가 좀 승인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는 매일매일 신문분다 생각하시고 들어오시면서 수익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를 그냥 드릴 수가 없으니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터치해주시면 확인하고 승인은 자동으로 되세요. 그러니까 신청을 해주시고 들어오시면 모든 정보 바로 이 저 장희빈 장교수가 준비한 거 싹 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랑 이렇게 연결이 돼서 수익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우상향 시켜서 행복하게 주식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시겠죠?